저 꽁지와
보라 열매예요. 자, 우리가 이거 다 녹이고 이렇게 색상을 넣었어요. 안 보이죠?
씨앗을 넣었어요. 씨앗은 짜잔 여기.
짜잔! 자, 뒤, 자, 이렇게 보이시나요? 보이죠? 잠깐 이렇게 빨간색이 된 거는 꽁지 거예요. 그럼 제 것도 열어볼까요?
네.
열어주세요. 아니, 뛰지 마세요. 자, 짜잔, 제 거는 이렇게 됐어요. 보이죠? 아, 잘 보이네요, 제 거는. 그죠? 자, 꽁지, 꽁지 거와 보라 열매 거는 씨앗이 잘 되고 있어요. 그러면 음, 우리 이게 색상이 날 때까지는 뚜껑을 덮을까요? 꽁지야, 덮어.
응.
그럼 우리 이제 이거를 어디서 샀나? 이제 소개해드릴게요. 그러면 출동해볼까요?
네, 그러도록 하죠. 그럼 마트에서 오 편에서 만나요.
들고 와요. 아니, 아니야. 지금 할 거야. 기다리는 또, 또 시간이 있잖니.
응.
자, 우린 지금 마트 쪽으로 출동을 하고 있어요. 그죠?
응. 우리는 지금 이 산을 거쳐서 마트 쪽.
짜잔. 여기는 우리가 여기 사는 곳을 알려드릴까요? 바이.
아, 알려주면
아, 음, 그거는 개인정보라서 알려줄 수가 없고요. 겉으로만 봐서는 어딘지 대충 알 것 같으니까 그냥 안 말해드릴게요.
제가 이름, 진짜 이름을 말해드릴게요.
진짜 이은, 이은혜.
제 이름은 이은혜고요.
제 이름은 김혜영입니다.
그러면
그러면 이제 아우 출동해 지금 가고 있어요. 무슨 마트인지 어, 어디에 있는지는 네가 카메라로 알려드릴게요. 여기는 차들이 많고
사람들도 많아요. 우리처럼.
<laughs> 여기, 여긴 아파트도 많은 곳이에요.
주로 아파트도 많아요.
자, 그러면
지사동이라고 하는데
지사동이라고 해요.
휴먼시요.
여러분들 어딘지 모르겠다면 네이버로 치면 돼요. 알겠죠? 어, 그럼 잠깐만. 그러면 그러면 다음 다음 오 편에서 만나요. 안녕.